2018년 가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메시지 5번에 왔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한 살아있는 돌들을 산출하시는 돌-구주이신 그리스도입니다. 이 제목에서 우리는 이 메시지에 세 가지의 중심적인 부담을 붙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돌-구주이신 그리스도입니다. 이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는 끊임없이 그분의 번식, 재생산, 확산인 살아있는 돌들을 산출하시는 것입니다. 이 살아있는 돌들을 산출하시는 목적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갈망인 하나님의 건축물을 건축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메시지 5번에서 첫 번째 붙잡아야 할 중심적인 부담은 우리가 무엇을 번식하고 있고 우리가 무엇을 확산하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다만 회복 안에서 진리만이 아니라 한 인격을 번식하고 있고 한 인격이신 그리스도를 확산하고 있으며 심지어 한 인격이신 그리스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진리도 생명도 복음도 돌도 심지어 왕국도 모두 한 인격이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모든 것을 포함하신 한 인격이신 그리스도를 번식하고 있으며 이 그리스도를 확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의 중심과 모든 것이신 한 인격이신 그리스도를 번식하고 있습니다. 곧 수많은 이 그리스도의 재생산들을 산출하고 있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이미 우리는 요한복음 12장 24절에서 이런 그리스도의 재생산, 이러한 받아들이신 그리스도의 번식은 전적으로 죽음과 부활의 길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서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밀알들을 맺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알의 밀이 죽고 부활할 때 많은 밀알들을 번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5장 14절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더해지는 것이라는 것을 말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경륜의 중심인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맏아들이 되신 모든 것을 포함하신 이 그리스도는 누구를 통해서 확산되어집니까? 오늘날 교회를 통하여 확산되어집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전일한 위임은 바로 이러한 그리스도를 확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번식을 위한 교회의 확산은 전적으로 유기적인 확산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서 4장 2절에서는 여호와의 순인 이 그리스도께서 확산되어지는 것을 말하고 있고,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는 바로 포도나무이신 이 그리스도가 이 가지들인 교회를 통하여 이러한 번식을 위한 확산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확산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런 확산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확산은 바로 내적인 생명의 성장인 확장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베소서 3장 16절부터 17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 마음에 깊이 그분께서 거처를 정하시는 것입니다. 곧 우리의 온 존재가 그리스도로 적셔지고 그리스도로 침투되어서 그리스도에 충분히 성장한 사람이 되는 것이 첫 번째 교회의 확산 가운데의 생명의 성장이라는 것입니다. 곧 우리 안에 떨어진 이 생명의 씨, 왕국의 씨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자라는 것이 확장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교회의 확산에서는 외적으로는 인수의 증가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외적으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인수의 증가가 필요합니다. 사복음서에서 우리는 이런 생명의 주이신, 생명의 씨이신 이 그리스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도행전 1장과 2장에 올 때에 그분은 그분의 재생산들인 120명의 제자들을 얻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뿐만이 아니라 3,000명, 5,000명, 수만 명이 얻어졌었고 오늘날 수억, 수십억의 이러한 그리스도의 재생산들이 산출되었고 끊임없이 그리스도와 똑같은 형상을 이루는 재생산들이 산출되고 있음을 찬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교회 확산을 위해서 하나의 원칙이 있는데 우리는 사도행전 1장과 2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음 한뜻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리하여 우리는 본질적인 영으로 충만케 되어야 하고 경륜적인 영으로 충일케 된 이러한 제자들을 통해서 그 영께서 이러한 번식의 일을 수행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교회의 일은 확산의 유임을 짊어지기 위하여 첫 번째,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두 번째, 우리는 끊임없이 목양을 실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참된 복음의 전파, 이런 목양을 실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순간순간 우리는 예레미야 2장 13절에 있는 말씀처럼 생수의 원천이신 그리스도께로 돌아가서 이러한 생수의 원천이신 그분을 우리는 마시고 누리고 체험하는 사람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러한 교회 확산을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어서 그리스도를 직접 보고 듣고 배우고 체험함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와 똑같은 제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를 담는 살아있는 그릇들이 되어서 이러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담고 채우고 충만해져서 이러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흘러보냄으로써 우리가 교회의 확산의 유임을 짊어지어야 하고 이러한 맏아들이신 그리스도의 번식의 유임을 짊어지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시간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연장이 될 것이고 우리는 공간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참된 확대가 되는 하나님의 왕국으로서의 발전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메시지 5번에서 붙잡아야 할 두 번째 중요한 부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도행전 4장 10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의 근거에서 하나님의 건축물 위에 돌 구주가 되신 그리스도를 반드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한 돌구주가 되신 그리스도를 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은 왕구주를 말하고 있고 마가복음은 노예구주를 말하고 있으며 누가복음은 사람 구주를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 구주를 말하고 있지만 사도행전은 어떤 구주를 말하고 있습니까? 사도행전은 돌 구주를 말하고 있습니다. 돌 구주를 말할 때 먼저 우리는 이 구주는 우리의 구원, 곧 우리의 필요를 만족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돌은 바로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님은 죄인들의 구원을 위한 구주가 되셔야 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한 돌이 되셔야 합니다. 사실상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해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무엇을 위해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건축물을 위해 있습니다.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한 기초돌이시고 모퉁이 돌이시고 꼭대기 돌이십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에게는 걸러 넘어지게 하는 돌이지만 또한 민족들에게는 세계치는 분쇄하는 돌이시지만 우리 믿는 이들에게는 번식하는 돌이자 이러한 건축하는 돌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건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기초돌, 이사야서 26장 18절에서 기초돌을 언급하고 있죠. 이 기초돌은 영원히 견고한 바로 지지를 위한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없어질 것들이시고 없어질 것들이고 영원히 지지할 것들이 아닙니다. 견고히 서 있고 영원히 지지하는 우리의 참된 기초돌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이 그리스도는 이 건축물의 모퉁이 돌이시라는 것입니다. 시편 118편 22절 23절을 볼 때에 그분은 모퉁이 돌이 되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21장 42절에서 그분 자신이 모퉁이 돌이시라는 것을 이야기하셨죠. 그리고 나서 그분은 죽고 부활한 가운데에 사도행전 4장 11절과 12절을 볼 때 그분은 이러한 유대인들, 이러한 건축자들이 버린 모퉁이 돌이 되었다라고 베드로는 강하게 간증하고 있고 증언하고 있으며 증인하고 있습니다. 이 모퉁이 돌은 건축물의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바로 연결을 위한 것입니다. 첫 번째, 유대 믿는 이들과 이런 이방인 믿는 이들을 연결하는 모퉁이 돌이심을 찬양합니다. 또한 이 그리스도는 모퉁이 돌로서 다른 지체와 또 다른 지체를 연결하는 모퉁이 돌이십니다. 그럴 뿐만이 아니라 스가랴서 4장 7절부터 9절에 볼 때 그분은 이 건축물의 꼭대기 돌이십니다. 이 꼭대기 돌이라는 것은 바로 이 건축의 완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완성이신 이러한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이제 이 메시지의 세 번째 부담은 우리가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를 보았죠. 전적으로 무엇을 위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유기적인 영원한 건축물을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듭남과 생명의 변화를 통해 하나님의 영원한 건축물을 위한 살아있는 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전서 2장 4절부터 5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으셨으나 하나님께는 선택받으신 살아있는 보배로운 돌이신 그분께 나아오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자신도 살아있는 돌들로서 영적인 집으로 건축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영적인 희생제물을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 체계가 됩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구절에서 여러분 자신도 살아있는 돌들이 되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목적은 영적인 집으로 건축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창세기 2장 7절에서 우리는 흙으로 창조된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진흙 사람인 우리는 거듭나서 반드시 살아있는 돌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변화되는 유일한 길은 무엇입니까? 변화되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의 젖을 마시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이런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의 젖을 기도로 먹기 원합니다. 이러한 말씀의 젖이 우리를 적실 때에 우리 안에 생명수의 흐름이 있을 것이고, 이런 생명수의 흐름은 우리에게 참된 생명의 공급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생명의 공급이 우리를 살아있는 돌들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거듭남과 변화를 통해 얻어진 이기는 자들이 된다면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 이기는 자들과 함께 오셔서 분쇄하는 돌이 될 것입니다. 이 분쇄하는 돌들로 인간정부 총체를 완전히 끝낼 것이고 돌산인 왕국을 이 땅에 이끌어 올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영원 안에서 돌성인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서는 그리스도는 썩지 않을 씨이신 생명의 씨이신 분으로 비유되어 있습니다. 그럴 뿐만이 아니라 베드로전서 2장 4절에서는 이 그리스도께서 살아있는 돌이시라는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전서 2장 5절에서는 이 믿는 이들도 살아있는 돌들이 되어 영적인 집으로 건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 살아있는 생명의 씨이시고 살아있는 돌이시며 살아있는 이 돌들이라는 말은 이 하나님의 영원한 건축물은 생명 안에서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생 동안 이런 생명의 변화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건축물을 건축하는 살아있는 돌들이 되기 원합니다. 이제 이 메시지 5번은 로마 숫자가 4번까지 있습니다. 로마 숫자 1번은 이 사도행전 4장 10절부터 12절에서 나오는 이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자 2번은 이 돌구주이신 이 그리스도께서 부활 안에서 모퉁이 돌이 되셨는데 그 목적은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바로 건축을 위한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영원한 유기적인 건축물을 위해 부활 안에서 모퉁이돌이 되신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이제 로마자 3번에서는 우리가 이러한 부활 안에서 모퉁이 돌이 되신 이러한 돌 구주이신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증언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 4장 10절부터 12절에서 이 베드로는 어떤 그리스도를 선포했습니까? 다만 죄인들을 구원하는 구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건축물을 위한 돌 구주이신 그리스도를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를 선포할 때 우리는 로마자 4번에서 결국 이 땅에서 살아있는 돌들을 산출하게 될 것입니다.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적인 집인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한 살아있는 돌들을 산출하고 있으며 지금도 이 땅에서 얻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로마자 1번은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는 건축을 위한 모퉁이 돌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날의 베드로가 되어서 이러한 건축을 위한 모퉁이 돌이 되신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결국 우리는 이 땅에서 수많은 죄인들을 얻어야 하지만 이러한 죄인들을 얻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해서 우리는 변화되고 생명이 성장하고 성숙한 살아있는 돌들을 산출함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을 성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로마자 1번에서 우리는 누구를 보아야 합니까? 돌 구주이신 그리스도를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 4장 10절부터 12절에서는 어떤 그리스도를 계시하고 있습니까? 바로 모퉁이 돌이신 그리스도를 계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퉁이 돌이신 그리스도를 건축자들인 유대 지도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모퉁이 돌이신 그리스도를 멸시하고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습니다. 그러나 이 그리스도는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건축물의 모퉁이 돌이 되었음을 찬양합니다. 이러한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한 모퉁이 돌이십니다. 전적으로 건축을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자 2번에서 건축을 위한 모퉁이 돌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분은 시편 118편 22절에서 예언되어 있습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돌이 되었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 이렇게 집 모퉁이의 돌이 된 것을 확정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부활의 날입니다. 이 부활로 말미암아 이 돌구주이신 이분은 우리에게 모퉁이들이 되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부활의 날에 하나님에 의해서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움직임의 중심적인 일을 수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모든 것을 포함한 돌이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한 처소를 건축하기 위한 하나님의 움직임의 중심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로마서 3번에서 오늘날의 베드로처럼 오늘날의 베드로가 되어서 이러한 돌 구주이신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복음으로 전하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건축을 위한 구주이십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그분은 죄인들의 구원을 위한 구주이실 뿐만이 아니라 건축을 위한 구주이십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한 돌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그리스도는 거룩한 분이요, 의로우신 분이요, 생명의 창시자이요, 종이실 뿐만이 아니라 그분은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한 돌로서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우주적인 영원한 처소를 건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은 육체가 되시어 오셨죠. 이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육체 되심 안에서 오시어 하나님의 우주적인 처소를 건축하기 위한 돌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하나의 위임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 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먼저 살아있는 돌들이 되어야 하고, 또한 우리는 살아있는 돌들을 산출하는 복음을 전하고 양육하고 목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4번의 부담은 이 메시지의 결론이자 강한 부담이죠. 살아있는 돌들을 산출해야 합니다. 돌구주이신 그리스도는 오늘날 하나님의 영적인 집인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해서 살아있는 돌들을 산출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신 이 그리스도는 번식하는 돌이요 건축하는 돌이십니다. 유일한 목표가 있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믿는 이들이 모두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한 살아있는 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목표가 살아있는 돌들로 건축된 영적인 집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제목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한 살아있는 돌들을 산출하시는 돌구주이신 그리스도, 이 제목부터 우리가 누리기 원합니다. 그분은 돌구주이십니다.
왜 부활 안에서 돌구주이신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까? 바로 살아있는 수많은 그의 번식, 재생산들인 돌들을 산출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처소인 그분의 건축물을 건축하기 위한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